지난 한 주 하길의 소식 만나보겠습니다.
행복한 하길의 소식이었습니다. 팔월 삼일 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첫째, 말씀 훈련 다니엘서 묵상이 진행 중입니다. 말씀을 통해 신앙 성장의 시기가 되시기 바랍니다. 둘째, 상반기 직분자 교육 수료 명단이 주보에 기재되어 있습니다. 주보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서리집사를 임명합니다. 주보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넷째, 신앙교육 집중 세미나가 팔월 십오일, 십육일 국립나주숲체원에서 진행됩니다. 팔월 십오일 숲체원 인근 금성산 생태물 놀이장에서 물놀이의 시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다섯째, 교육부 여름 수영장을 운영합니다. 팔월 십칠일 주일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하길 야외 데크에 설치됩니다. 많은 관심 바랍니다. 여섯째, 시월 십일일 토요일 오일팔 민주광장에서 진행하는 하길 버스킹 팀원을 모집합니다. 관심 있는 성도님께서는 최승권 집사님께 문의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한 주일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